찾아가는 A/S.
에이에스.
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래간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일 학년 오 반에 우리 석주빈 학생과 함께 에이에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특별히 오늘 아직 박수 칠 때 아니에요.
아,
일단 특별히 오늘은 이제 일 학년 오 반의 담임 선생님으로 계신 우리 정승 선생님과 우리 부담임으로 있는 우리 오대명 선생님 함께했습니다. 네, 박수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어
그럼 뭐 혹시 특기 같은 거 있으세요?
어, 딱히 좀 특별한 건 아닌데 그냥 입에서 공기 나는 게 가능해가지고.
공기 나는 게 뭔가요?
저도 공기 나게 할 수 있어요.
그게 뭐예요?
어,
아니,
정확하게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?
공기가 보이지 않잖아요. 어.
그 나쁜 의도는 아닌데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.
음.
아, 한번 보여주세요.
여러분 이게 지금 어느 정도 대본이 어, 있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게 너무 급하게 진행이 돼가지고
연기가 나는 거예요?
안 났는데? 카메라에 잡혀요?
옆에서 보면 약간 이렇게 살짝 나왔거든요, 옆에서.
한 번만 더 해줄 수 있어요? 난, 난 못 봤던 것 같은데?
아, 네네.
봤어요, 선생님? 아, 진짜요?
아니요. 그게 뭐야? 봐봐. 어, 진짜 그러네요.
어, 어, 이거 카메라 안, 이거 안 잡히지, 카메라 잡혔어요?
진짜 그러네요. 아, 연기 나는 게?
어.
예.
오, 이거 어떻게 나는 거야?
이게 저 그 학생 때도 저 중고등학생 때
어.
자, 박수. 아,
지효 잘 살려주길 바래. 어, 모든 건 우리 지효가 다 편집, 편집의 힘이 있으니까 다 잘해줄 거예요.
진짜 잘하셨네요.
어.
네, 감사합니다.
자,
그리고 그 주빈이의 이제 앞으로의 꿈이랑 장래 희망, 뭐 비전에 대해서 좀 궁금한데 혹시 얘기 좀 해줄 수 있을까요?
네. 이 학교를 온 이유가 사실 해군 부사관을 하려고 선택을 해가지고 네, 성적을 꾸준히 쌓으면서 <laughs> 다니고 있습니다.
아, 왜냐면 제가 일부러 이 질문을 좀 우리 대명 선생님 부탁드릴게요. 우리 대명 선생님이 최근에 전역했어요.
네, 맞습니다.
그래가지고 군대에 대해서 누구보다 따뜻하게 아는, 따끈따끈하게 알고 있는 친구여가지고 혹시 뭐 조언해줄 이야기 있어요?
<laughs>
이게 군대를 지금 대학교로 군대를 간다는 거 아니에요, 그지?
군대가 제가 겪어봤을 때 되게 좋은 곳이긴, 아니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게 생활을 했어요. 그러니까 재밌는데, 예, 근데 그 안에 이제 갇혀 있는 게 힘든 거지.
어, 요즘 군대 좋아졌네.
근데 부사관으로 가면은 이제 직업으로 삼는 거니까
어,
네.
제가 이제 어 일례로 부사관님들의 봉급을 볼 기회가 있었는데, 어 좋아요. 네, 아주
만하다.
뭔가 그,
어 예.
다닐만하다.
그 돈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.
아니 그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그 마음과 함께 또 이제 그만큼의 보상을 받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.
어, 그만큼의 어, 어,
네, 물질적인 대답 감사합니다.
군인으로서. 예, 그래서 오 내가 일하는 것만큼 잘 벌 수도 있고 앞으로 군인은 꼭 필요한 존재니까.
그렇지 뭐 달려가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많이 군대 생활 달라져. 선생님 한 십 년 전에 군대 갔다.
그래서 이제 이게 사실 에이에스가 어, 애프터 서비스라는 거에 대한 약자가 실제로 이제 에이에스예요. 그러니까 서비스 이후에를 이제 표현하는 건데, 이 서비스를 예배라고 생각한다면 예배 이후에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과연 예배 이후에 어떻게 살아갈까?
음,
우리 주빈이한테 이제 여러 가지 조언들과 또 그런 질문들을 해주고 합니다. 그래서 준비된 어, 코너입니다.
네.
오늘 예배를 잘 드렸길 바라면서 어, 오늘 한번 어, 말씀을 한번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
네.
어, 오늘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기에 앞서 찬양을 했어요. 우리 엠아이제이 찬양팀이 어, 찬양을 했는데 오늘의 어, 찬양 인도자를 포함해서 싱어는 총 몇 명 있었을까요?
네. 어, 저 좀 고민해봐도 돼요?
어머, 얼마든지 고민해봐도 돼요.
연주하는 아,
아니, 그러니까 싱어들, 그러니까 노래, 노래 불렀던 사람, 찬양 인도자 했던 분을 포함해서 총 노래를 불렀던 사람의 수는 몇 명일까요?
다섯 명?
어, 우리 석주빈 학생이 다섯 명, 삼 번 다섯 명 이야기했거든요. 자, 정답은요?
정답은 한솔 선생님까지 포함해서 네 명.
아,
그렇다면 땡!
아,
<laughs> 네. 자, 이렇게 되어서 우리 어, 주빈이에게는 어, 일 번 문제에서 벌써 탈락을 하게 된 상황이 돼가지고 어, 주빈이에게는 원래 주빈이가 원하는 선물을 주려고 그랬었는데 전도사님이 원하는 선물을 우리 주빈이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.
안타깝네요. 아.
우리 박수하겠습니다.
아.
<laughs>
안타깝네요.
선생님, 이렇게 아주 짧게나마 또 에이에스 이렇게 참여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, 선생님?
아, 네. 이렇게 학생하고 길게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, 아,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 <laughs> 이렇게 아, 잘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아유. 네, 우리 대명 선생님도 우리 어떠셨어요? 에이에스 처음 이렇게 참여해 보셨는데.
저는 이거를 군대에서 봤거든요.
아, 봤어요?
네, 그 종종 이제 예배에서 봤는데 거기에 제가 직접 나오게 돼서 되게 신기했고요.
어. 네.
일 번 문제에서 전 알았거든요, 답을.
영광이시겠네요.
아,
나도 알았어요.
네, 물어봤었으면 해서 약간 약간
아,
그러니까 찬스가 있어요.
기대가 있었는데
너무
아,
이게 아, 예.
확신에 차지 말고 이렇게 다 뭐 대명 선생님 몇 번이에요? 뭐 이렇게 물어보던 아니면 인터넷 찾아보던 찬스 있으면 되는데.
대명 선생님이 이제 선물 따로 주실 거여서 괜찮습니다.
제가 그러면 따로, 예, 뭐 편의점에
네, 따로 선물 챙겨주실 거여서.
아, 그러면 따로 주세요.
가서,
네.
왜냐면 또 우리 대명 선생님 또 잘 살기 때문에 어, 그러면 또 따로 사줄 수 있어요.
예, 따로 물어봤죠.
어, 따로 사줄 수 있는 그만큼의 능력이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저보다 잘 살아서.
네.
어, 따로 이제 좋은 거 사달라 그래요. 한 이만 원 상당의. 네, 그렇다면 오늘 우리 일 학년 오 반의 석주빈 학생의 에이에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석주빈 학생 어, 또 한 주간도 또 건강하게 잘 살아가고 또 우리 다음 주에 우리 주일날 또 얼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자, 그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찾아가는 에이에스.
에이, 예.
네, 여러분 다음 주에 다음번에 학생들을 기대해 주시죠. 여러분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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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dn't know that you would mean so much to me. Girl, you're in my heart. I'm so thankful you were For me, you are my girl. My kind of girl.